자, 138번은 아까하고 조금 다르게 x-1로 돼 있잖아요. 이거. 그죠?
네.
오잉? x-1이네? 근데 뭘 구하래? 홀수들의 합이네? 그죠? 그럼 첫 번째 x에다 뭐 대입할까 하고 싶은 생각이 드나요? 얘가 1가 1이 되게 하려면 x에다 2 대입하고 싶은 생각이 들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다 2 대입하면 2에 50제곱 플러스 1.
50.
거꾸로 쓸까? 아니, 그냥 써. 2 대입하면 1지. 2 대입은 다 1이죠. 다 1이잖아요. 그럼 뭐 A50, A49 해서 쭉 해서 뭐까지? A0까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 다음 또 x에다 뭐 대입하고 싶어?
1.
응? 자, 2 대입하니까 이가 1 됐잖아. 마이너스 1 되려면 0 대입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잖아. x에다 0 대입해요. 아까 마이너스 1 대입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0 대입하면 여긴 이쪽은 1이 되고요. 그죠? 0, 1. 그러면 여기다 0 대입하면 마이너스의 짝수니까 플러스니까 이건 플러스. 아, 짝수는 플러스네. 홀수 마이너스네. 그죠? 어떻게 가는지 알겠죠?
네.
이렇게 되겠네. 그죠? 49. 자, 좀 작게 써야겠다. 그럼 이제 홀수니까 빼야 돼요, 더해야 돼요? 홀수들의 합이 되니까 빼야 되겠죠. 그죠? 그럼 2의 50제곱 좌변이 되고요. 얘는 없어지죠. 빼는 거니까. 빼면 2개의 A49, 2개의 47 뭐 이렇게 되네. A1. 홀수들의 합이니까. 그죠? 그럼 2로만 나누면 뭐가 되겠어요?
1, 40.
49가 되겠지. 2의 49. 그러면 문제가 봐요. 맞죠?
응.
2의 49 어디 있어요?
5번.
5번이 정답이네. 쉽죠?
네.